뭐야? 너무 약소하지? 장미꽃 백송이 주면서 프로포즈하고 싶었는데. 아니야. 나 안개꽃도 좋아해. 화사하고 너무 예쁘다. 나랑 결혼해줄래? 남들처럼 명품 가방, 비싼 보석 이런 거 사준다고 약속 못해. 하지만 누구보다 성실하게 가정 꾸려나가고 정성을 다해 자기 사랑한다고 약속할 수 있어. 그래, 그거면 됐어. 돈 없는데 허세 피우고 비싼 프로포즈하는 골빈 남자들보다 자기가 백 배 나아. 그래, 결혼하자. 우리 결혼해서 알콩달콩 행복하게 살자. 반지 하나 준비 못했는데 정말 괜찮아? 됐어. 그 돈 모아 빨리 집 사자면서. 그래, 나 이해해줘서 고마워, 민지야. 내가 진짜 잘할게. 잠시 뒤. 나 프로포즈 받았다? 그래서 이 안개꽃 다발 들고 온 거야? 아니, 누가 프로포즈를 하는데 안개꽃만 달랑 주니? 날로 먹네, 날로 먹어. 뭐가? 반지는? 반지는 받았어? 옛날에 한 커플링 있는데 뭘 또 받아. 야, 그건 그거고 프로포즈는 다르지. 보석은 무조건 많이 받아놓을수록 좋아. 됐어. 나 그런 거 관심 없어. 누나, 그래서 이 안개꽃만 받고 프로포즈 승낙했단 말이야? 그럼 뭐 더 받아야 해? 야, 진짜 우리 예비매형 완전 날로 먹었네. 아니, 아무리 돈이 없어도 일생에 한 번밖에 없는 프로포즈인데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야? 누나, 너무 쉽게 보인 거 아니냐고. 그게 뭐가 중요하다고 자꾸 그래. 다 허례허식이야. 너 우리 아버지 평생 남들 앞에 허세 떠느라 엄마랑 우리 고생시킨 거 몰라? 아빠한테 질려서 그런지 우리 두세 씨 알뜰하고 아끼는 모습이 더 멋있어 보여. 아무리 그래도 아낄 때 아껴야지. 남자가 돼서 가오 떨어지게 안개꽃이 뭐야, 안개꽃이. 왜? 나 안개꽃 좋아해. 안개꽃이 꽃이냐? 순진한 건지 바보인 건지. 너 이거 평생 두고두고 곱씹게 되는 줄이나 알아. 결혼하면 싸울 때마다 생각날걸? 왜 남자들이 근사하게 프로포즈를 하겠어? 살면서 죽을 죄를 지었을 때 그래도 이런 거로 큰 소리 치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너는 그런 것도 없으면 뭐로 위로받고 사냐? 아, 우리 두세 씨 살면서 나한테 죽을 죄 지을 리 없고 우리 둘 다 실속이 더 중요한 사람이라 그런 이벤트로 위로받고 그러지 않아. 걱정하지 마, 엄마. 사람 됨됨이가 중요하지. 이런 게 뭐가 중요하다고.
아유, 그놈의 양반 죽어서도 속을 썩이네. 애비가 얼마나 허세 떠는 게 싫었으면 남자를 골라도 꼭. 우리 잘 살 거니까 두고 봐, 엄마. 일 년 뒤. 오다 주었어. 뭐야? 오늘 내 생일이라고 사온 거야? 역시 우리 남편. 뭐야? 화장품이야? 어, 열어봐. 에, 이게 뭐야? 회사 체육대회 기념... 기념품이야, 이거? 어? 아이, 뭘 촌스럽게 이런 걸 찍어놨냐. 뭐야? 기념품인 거야? 기념품이면 어떻고 사은품이면 어때? 화장품인 게 중요하지. 당신 화장품 똑 떨어졌다면서. 그래도 생일 선물에 기념품은 너무한 거 아니야? 이게 다는 아니지? 그럼 이것도 있어. 뭔데? 수건. 수건이 아주 도톰한 게 고급져. 아, 진짜. 이건 누가 돌이라 준 거잖아. 인간적으로 이건 좀 그렇다. 최소 내 생일은 좀 챙겨야 하는 거 아니냐? 아무리 돈 허튼다 안 쓴다고 해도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섭섭하려고 그러네, 진짜. 아껴야 잘 살지. 이 아파트 대출이자가 얼마인 줄 알잖아, 당신도. 또 그 소리. 난 뭐 돈 안 벌어? 그런데 당신 에어컨 틀었어? 집이 왜 이렇게 시원해? 너무 더워서. 자기가 에어컨 못 틀게 해서 온몸이 땀띠야. 이러다 죽을 것 같아서 틀었어. 혼자 있으면서 간도 크다. 꺼 얼른. 별로 덥지도 않구먼. 왜 덥단 말이야. 문 열고 선풍기 틀면 돼. 그래도 더우면 샤워하고. 아참, 샤워는 딱 오 분만 하고 나오는 거 알지? 아, 독하다 진짜. 알뜰한 건 알았지만 당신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 정말. 아껴야 잘 살지. 습관되면 괜찮아. 우리 민지 할 수 있어. 아자. 이 년 뒤. 많이 아파? 어, 독감이래. 몸이 사라지는 느낌이야. 세포 하나하나가 다 쑤셔. 아, 그런데 집이 왜 이렇게 더워? 뭐 하는 거야? 보일러 좀 끄려고. 뭐? 당신 미쳤어? 내가 이렇게 아픈데 뭘 끈다고? 당신 지금 열이 펄펄 나고 있어. 열나는데 방 이렇게 덥게 해놓으면 안 돼. 아니, 내가 지금 누구 때문에 독감에 걸렸는데. 당신이 날이 이렇게 추운데도 보일러 못 틀게 해서 그래서 감기 걸린 거잖아. 엄살은 같이 사는 나는 왜 멀쩡하냐? 네가 너무 운동을 안 해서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너무 누워만 있지 말고 일어나서 살살 움직여봐. 누워서 춥다 춥다 하니까 추운 거야. 나 환자야. 아프다고. 내가 당신이랑 똑같아? 가뜩이나 아파서 서러운데 간호는 못할 망정 보일러나 끄고. 낭비하니까 그렇지. 낭비는 개뿔. 당신 돈 아까워서 그런 거잖아. 전기요금 아까워서 스탠드 켜고 어두컴컴하게 살고 휴지도 두 칸 쓰면 난리가 나고 장 볼 때 카트 뒤에서 내가 담아놓은 물건 다 빼놓고 내가 극한 체험하려고 결혼했니? 해도 너무하잖아. 그래서 집 샀잖아. 안 쓰고 안 먹고 해서 대출 거의 다 갚았잖아. 당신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니까. 그러니까 허리띠 졸라매서 다 갚았으니까 이제 좀 인간답게 살자고. 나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고. 내 절약 정신에 반했다고 할 때는 언제고 마음 변했냐? 아니, 사랑이 어떻게 변하냐? 아, 또 울고 있네. 말이나 못하면. 어쨌든 앞으로 나 이렇게 거지처럼 안 살 거야. 얼른 보일러 올려. 아우, 당신 지금 열내서 열 더 올랐어. 내려도 될 것 같은데? 당장 안 올려? 일 년 뒤. 작은 아파트를 또 산다고? 네, 지금 사는 아파트 대출 다 갚았으니 이젠 투자를 해야죠. 또 우리 민지 얼마나 골병 들게 하려고. 아이, 장모님도 참. 그게 뭐 골병이에요. 다들 그러면서 돈 모으고 부자 되고 하는 거예요. 얘가 결혼하고부터는 계속 골골대잖아. 애 낳고 몸조리도 잘 못해서 뼈마디가 쑤시다고 하고. 민지 조리원 못 들어가게 했다고 장모님 또 잔소리 하시는 거예요? 그때 제가 다 챙겼어요. 조리 끝나고 민지가 몸 관리 잘못해서 골골대는 거예요. 옛날에는 다 이러고 살았잖아요, 어머님. 그때랑 지금이랑 같아? 아무리 통장에 돈이 많고 아파트가 몇 채씩 있으면 뭐해? 그 돈은 만져보지도 못하고 거지처럼 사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아, 엄마, 잔소리 그만해. 이 사람 이런 거 어디 하루 이틀이야. 사람 쉽게 안 바뀌어. 저, 매형. 어? 왜 처남? 아파트 사시려면 돈 좀 있으시겠네요? 돈? 뭐, 조금.
그러면 저 그 돈 잠깐만 빌려주시면 안 돼요? 돈을 빌려달라고? 뭐하게? 저 지금 하고 있는 사업에 자금이 좀 더 필요한데 투자한다 생각하고 돈 좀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회사 포트폴리오 만들어서 싹 다 보고 드릴게요. 매형, 우리 회사 투자하시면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아이, 처남 안 돼. 내가 목숨같이 지키는 철칙이 하나 있는데 그게 가족끼리는 절대 돈 거래하지 말자야. 네? 아무리 좋은 투자라고 해도 가족끼리는 안 돼. 가족끼리 돈 거래는 항상 끝이 안 좋아. 결국 관계만 서먹해지고, 에이, 그건 아니라고 봐. 내 주변에 그런 문제로 골치 썩는 사람 여럿 봤어. 아이, 그래. 너는 네 매형을 몇 년 겪어보고도 그런 얘기 아니? 이 사람한테 씨알도 안 먹혀. 누나도 우리 회사 그동안 얼마나 성장했는지 잘 알잖아. 작은 아파트 투자하는 것보다 나으니까 얘기하는 거야. 알지. 그런데 싫다잖아. 매형 생각이 그렇다면 할 수 없죠. 잘 알겠어요, 매형. 그래. 앞으로 아무리 어려워도 내 앞에서는 돈 얘기 꺼내지 마. 알았지? 잠시 뒤. 아니, 그걸 그렇게 면전에 대고 바로 거절을 하냐? 뭐가? 정석이 말이야. 자기 회사 투자하라고 어렵게 얘기 꺼냈을 텐데. 생각해보자고 하고 나중에 거절해도 되잖아. 사람 무한하게 바로 안 된다고 하고. 그런 건 바로 거절해야 해. 그래야 다시는 안 물어보지. 당돌하게 어디 내 돈을 넘봐? 뭐? 누가 보면 그냥 달라는 줄 알겠네. 빌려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확실한 투자라잖아. 그런 게 어딨어. 당신, 나 몰래 처남 돈 빌려준 거 아니지? 내가 그런 돈이 어딨냐? 당신이 십 원 한 장까지 다 관리하는데. 아, 내가 등신이지. 쌈짓돈 하나 못 만들어 놓고 당신한테 다 공개한 내가 바보 멍충이야. 그래서 돈 벌었잖아. 그럼 뭐해? 난 만져보지도 못하는 통장에만 찍혀있는 돈. 내가 돈이 있으면 벌써 정석이한테 투자했어. 됐어. 가족끼리 금전거래 절대 하면 안 돼. 내 철칙이니까 당신도 명심해. 내일 엄마 생신인 거 알지? 난 미역국이랑 잡채만 준비할 거야. 선물은 당신이 준비한다면서. 어, 투뿔 소고기 선물 세트로 주문해놨어. 소고기? 우리 엄마 소고기 좋아하잖아. 와, 짠돌이가 큰 마음 먹었네. 난 삼겹살 좀 사달래도 절대 안 사주는 인간이?
우리 엄마가 앞으로 살면 얼마나 사시겠니? 좋은 거 드시고 누리면서 사셔야지. 안 그래? 가만 보면 자기 집에는 참 잘해. 얄밉게. 뭐가 또. 너 효도해야 복 받는다는 말 몰라? 어른들 잘 모셔야 일도 잘 풀리고 운도 따르고 하는 거야. 이게 다 투자야, 투자. 석 달 뒤. 오늘 퇴근하고 바로 친정으로 와. 알았어. 나 같은 사위 없다, 진짜. 뭐? 아니, 어느 사위가 장모님 생신날 주말도 아닌 평일에 선물 사가지고 가냐? 나는 해마다 가는데 자긴 뭘 그렇게 생색이야? 가만 보면 자기네 집 챙기는 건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우리 집에 뭐 좀 하면 엄청 생색내더라? 뭐가? 나 먼저 출근한다. 이따 봐. 응, 엄마 선물 잊지 마. 알았어. 그날 저녁. 엄마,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이 사람 올 때 됐는데 왜 안 오는 거야? 뭘 구서방까지 불러. 그냥 우리끼리 하면 되지. 왜? 나는 시어머니 생신 때 음식까지 해서 가는데 사위가 이 정도도 못해? 어, 왔나 보다. 장모님, 제가 좀 늦었습니다. 어서 오게. 장모님 선물 좀 사느라. 미리 예약해놓은 거 아니었어? 어? 예약은 무슨. 아니, 마트에 사람이 얼마나 많던지. 마트? 뭐야 이게? 참치캔 선물 세트. 뭐? 참치캔? 어. 장모님 참치 좋아하시잖아. 그래서 두고두고 드시라고 제일 큰 거로 사왔어. 뭐? 지금 이걸 우리 엄마 선물로 사왔단 말이야? 왜? 안 돼? 야, 너 뭐하는 인간이냐? 아, 기막혀서. 왜? 장모님 여기요. 포장 예쁘죠? 많이 드세요. 아, 자네 진짜 나더러 이딴 캔 쪼가리나 먹으라고? 나 이런 거 안 먹으니까 도로 가지고 가게. 아우, 왜 그러세요, 장모님? 왜 그러세요? 야, 어딜 스멀스멀 앉아? 아이, 저 배고파요. 와, 뭘 이렇게 많이 차리셨어요? 사위 온다고 상다리 부러지게 많이도 차리셨네. 당신 케이크 어딨어? 장모님, 촛불부터 불어야죠. 이런 뻔뻔스러운 남, 이걸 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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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장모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머, 엄마! 아무리 화가 나도 그렇지 밥상까지 엎으면 어떡해.
야, 너 이 자식 돈 불려주려고 결혼했니? 이 자식 시녀 노릇이나 하라고 내가 너 뜨신 밥 먹여 애지중지 키웠는지 알아? 아유, 속 터져. 엄마, 왜 그래 갑자기? 야, 며칠 전에 내가 네 시어머니 만났어. 우리 어머님? 그래. 아들 며느리가 자기한테 그렇게 잘할 수 없다고 자랑 자랑을 하더라. 지난번 자기 생일 때 한우 투뿔 선물 세트 들고 왔대. 생일 아닐 때도 구서방 이 자식이 백화점 데려가 맛있는 거 사주고 옷이며 가방이며 척척 사준다고 하더라. 뭐? 너 몰랐지? 그래, 알았으면 그 모양 그 꼴로 휴지 한 장 아껴가며 거지처럼 살겠냐? 당신, 엄마 말이 사실이야? 아유, 우리 엄마가 오버한 거야. 백화점이 아니라 아울렛. 아울렛에서 그냥 필요한 거 몇 개. 야, 아울렛이건 시장이건 너 나한테는 사은품만 주야장천 갖다 주더니 나 몰래 어머님한테는 그렇게 돈을 썼다고? 나쁜 자식. 그뿐인 줄 아니? 우리 정석이가 여윳돈 좀 투자하려고 할 때는 가족끼리 절대 돈 거래 안 한다고 단박에 거절을 하더니, 야, 네 아가씨 대학원 학비를 다 네 남편이 대주고 있단다. 뭐? 당신, 그게 사실이야? 아이, 우리 엄마도 참 별 얘기를 다 하네. 그게 아니라 투자, 투자한 거야. 나중에 다 갚기로 했어. 나중에 언제? 아가씨, 박사 받자마자 결혼한다고 하던데 무슨 수로 그 돈을 갚아? 내 동생이 그렇게 부탁할 땐 이런 지하에 거절하더니 이기적인 새끼. 아니, 그게 자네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지? 이 캔 쪼가리 들고 내 집에서 당장 나가게. 아이, 장모님, 진짜 왜 이러세요? 우리 민지, 앞으로 너 같은 놈 옆에서 식모살이 안 할 거니까 그리 알게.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장모님? 이혼시킨다고. 네? 지 마누라 중한지 모르고 마누라 이용하려 드는 놈들은 매운맛을 봐야 돼. 자넨 내 사위 될 자격 없네. 꺼져, 얼른. 아이, 장모님, 왜 그러세요? 아니, 딸 이혼시키는 엄마가 세상 천지에 어디 있어요? 이혼이 뭐 대수야? 내 딸이 너 같은 또라이 새끼랑 살면서 평생 불행한 것보다 이혼이 백 배 나아. 안 가고 뭐하나? 얼른 내 눈앞에서 꺼지게. 아이, 민지야, 장모님 왜 저러시니? 어떻게 좀 해봐.
이 자식이! 어디서 또 우리 딸 가스라이팅을 하려고. 너 얼른 못 꺼져? 밥상 한 번 더 엎을까? 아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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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장모님. 민지야, 민지야, 이따 집에 올 거지? 민지야!
다음 날.
너 이제 기어들어오는 거냐? 내가 딱 한 번 봐준 줄 알아. 어디 외박을 하고.
뭔 소리야?
싹싹 빌어도 모자랄 판에 왜 이렇게 당당해?
야, 어제 우리 엄마 말 못 들었어? 이혼하라는 말?
뭐?
내가 미쳤지. 나 앞으로 네 시다발이나 하고 시댁 뒤치다꺼리나 하며 안 살아. 여기 내 짐 가지러 온 거니까 착각하지 마.
뭐? 너 진짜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당연하지. 이 집 내가 골골대며 희생한 대가로 대출 다 갚은 거잖아. 이 집 반은 내 지분인 거 알고 있지?
뭐?
재산 분할 반반할 거고 위자료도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받아낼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야, 그런 게 어딨어. 이 집 다 내 거야.
놀고 있네. 뭐가 다 네 거야? 이혼하면 네가 애지중지하는 네 재산 싹 다 허물어야 될 줄이나 알아.
야, 안 돼. 내가 어떻게 모은 돈인데. 내가 이렇게 빌게. 앞으로는 보일러도 팍팍 쓰게 해주고 에어컨도 언제든지 틀게 해주고 휴지도 세 칸, 아니 네 칸씩 쓰게 해줄게. 어?
놀고 있네. 가서 네 엄마랑 네 동생한테 휴지 한 칸씩 쓰고 살라고 해. 또라이 같은 놈.
민지야, 내가 잘못했어. 내가 바뀔게. 이 집 이거 우리가 어떻게 대출 갚은 건데 이걸 어떻게 헐어 아깝게.
나 이 집 지긋지긋해. 너나 아깝지? 난 하나도 안 아까워. 법정에서 보자. 나 비싼 변호사 살 거야. 그러니까 각오해.
아, 민지야, 민지야!
석 달 뒤.
너 후회할 거다.
뭐?
나 같은 진국 놓친 거.
놀고 있네. 나 생일 오늘로 바꾸려고. 너 같은 찌질이한테 벗어나 새로 태어난 날이라서 집에 가서 파티하려고.
그 집 그냥 가지고 있으면서 나랑 살았으면 돈방석에 앉았을 텐데 지복을 지가 차고 어리석게.
뭐래? 야, 돈방석이 아니라 똥방석이겠지. 돈이 암만 많으면 뭐하냐? 깔고 앉아 쓰지도 못할 거. 똥보다 못하지.
아우, 진짜 너.
양육비나 꼬박꼬박 잘 보내. 하루라도 늦으면 가만 안 둬.
좀 깎아주면 안 되냐?
이 미친, 확 그냥. 다시는 보지 말자. 네 얼굴 보면 토 나오니까.
야, 차 가지고 왔냐?
뭐?
가는 길에 나 좀 태워주면 안 되냐?
너 또 돈 아까워서 걸어왔냐? 구질구질하게. 싫어.
야,
너한테 십 원 한 장도 쓰기 싫어. 앞으로 절대 다시는 보지 말자.
야, 좀 태워줘. 같이 가, 민지야.
그날 저녁. 아, 진짜 살 것 같다. 아니, 형광등 불이 이렇게 밝은 거였어? 진짜 나 그동안 암흑에서 살았었네.
아이고, 미련한 것. 내가 애초에 뭐라고 그랬어? 절약정신 투철하다고 좋아하더니 왕소금에 스크루지인 것도 모르고.
그러게, 엄마 말 들을걸. 음, 살살 녹는다. 아니, 소고기 이런 맛이었어? 내가 몇 년 동안 소고기를 못 먹어봐서 이렇게 맛있는지 잊고 있었네. 많이 먹어, 누나. 이제 그 인간 눈치 볼 필요 없이 누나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하면서 살아. 그동안 진짜 고생 많았어. 그러게. 이 휴지 한 통 이거 한꺼번에 다 써도 뭐라고 그러지 마. 에어컨 밤새 틀어놔도 눈치 주지 마. 알았지?
아이고, 딱한 것. 그래, 그 녀석은 위자료 많이 물어서 배가 좀 아프겠다.
당연하지. 아까 법정 나오는데 죽상을 하고 있더라.
쌤통이다. 비싼 변호사 쓰길 잘했지?
응, 그놈은 돈 아까워 제대로 된 변호사도 못 쓴 것 같더라고. 누나, 나 사업도 잘 되고 누나랑 아린이 책임질 정도는 되니까 아무 생각하지 말고 푹 쉬어. 알았지? 그래, 고맙다, 내 동생. 아, 이 소고기 진짜 맛있네. 그 후, 네. 그렇게 저는 또라이 구두쇠한테 벗어났고 세상 평화롭고 풍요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